카메라 감독님 다 젖었어. 출렁다리 괜찮나?
간 건
어, 가는 길이 너무 이뻐. 안개 껴있고 한데 와, 기력 보충 제대로 했다. 지금 단풍 시즌이어서 카메라 감독님 다 젖었어. 어제는 날씨가 그렇게 좋더니 지금
깊지 않아서 아이들이 편하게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그런. 근데 많이 알려지지 않았던 건 재배 면적이 넓지 않아서 그런 건데 장성 사과는 안에 꿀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무슨 뭔 장면이지? 동상 무슨 의미예요?
홍길동이 여러 가지의 형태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홍길동 모습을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전시를 해놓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증명을 해서 위에 올라가면 전시장까지 만들어 놨거든요. 생활을 했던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셔도 되겠습니다.
주의 많이 해야겠다. 짚으로 만들어진 집들이야.
설성동
여기는 활빈당 당원들의 근거지?
홍길동은 세종이고 조선왕조실록에 홍길동이라는 이름이 원래 생겼고 어, 화성성도
여기는 쪼랩들이 지내는 곳인가 봐. <laughs> 저기, 저기는 홍길동, 홍길동 집이거든요. 저기는 제대로 된 바닥이 있는데 여긴 없어. <laughs> 아, 이거는 창고, 뭐 음식 보관하느라 쥐들 못 올라오게끔 높이 지었나 보다.
처음이니까 기본 오천 원에서 만 원, 이 정도 하면 먼저 했으니까 고급이라고 하겠죠.
저기는 망루라고 망 보는 곳인가 봐.
내려오시죠. 그만 즐깁니다. 어제는 어제도 해설사 같이 갔어요?
여기가 산 아래에 있거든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 안개 껴있고 한데 오, 곳곳에 앉을 곳도 잘 해놨고 놀러 오기 너무 좋겠는데?
네, 여기 정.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일단 이 한옥들이 아, 진짜 이쁘다.
남양홍 씨 혹시 계신가요? 남양홍 씨가 조선시대 관직에 많이 나간 성씨 중에 몇 번째나 할 것 같아요? 홍길동 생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이렇게 자연이랑 한옥이랑 잘 어우러져서 그래서 너무 이쁜 것 같아.
홍길동은 어떤 데서 살았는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이. 아니, 아버님. 소원 항아리래. 소원도 무슨 뜻인지 알아야 빌겠는데?
아, 이거 너무 안 예쁜데? 그 개짜가지고 그 얼굴인데 이거?
제가 떠나도 백성들이 살림이 편하도록 전하께서 굽어.
이름하여 율동이라
누구시지? 홍길동한테 털린 분이신가? 아니, 이게 뭐야? 도술이 어떻게 실제 기록으로 남아있어?
학견루라고 합니다. 저 앞에 학견루 글씨는 우암 성실 선생님의 글씨고, 홍색이 우리 민족에게 가장 잘 맞는 색이다 라고 해서 홍색을 칠하고 위에 화살 문양을 만들어서 이곳을 지나가는 나쁜 것들은 다 없어져가라 하는.
여기 문이 이렇게 낮거든요?
여기 보시면 보시기에 오른쪽에 매화나무 네 그루가 있고요.
낮은 이유가 여기를 들어올 때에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라 라는 뜻을 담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왼쪽에 세 그루가 있어요.
그래서 숙이고 겸손한 마음으로 들어와라.
여기서 여기까지 다녀오시는데 빨리 갔다 오시면 사십 분 정도 소요되니까 빨리 걸으셔야 돼요.
지금 비 오는데 출렁다리 괜찮나?
이 나무와 대나무, 아까 우리가 홍길동 테마파크에서 본 건 오집이었죠?
맑은 날에도 무서울 것 같은데.
여기 데크길 진짜 이쁜데? 여기 낭만 있어. 여기 데크길 진짜 잘 해놨다. 이제는 흙길이야. 이제 출렁다리 보인다.
갑시다.
생각보다 그렇게 출렁거리지 않은데? 어제 그 전망대가 더 무서웠어. 와, 여기 천 명까지 올라올 수 있대요.
한 명 가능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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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신다. <laughs> 오, 짱 빨라. 점심 먹으러 여기 미락마을에 왔어요. 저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송회관으로 가보려고요. 오, 여기는 다 방인가 봐. 여태 메기탕을 먹어볼, 아니, 있는지도 몰랐어. 아니, 서울에서 나는 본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는, 이 미락마을에는 꽤 여러 군데에서 이 메기탕을 팔더라고요. 이래서 여러 군데를 다녀봐야 되는 것 같아. 내가 사는 곳에서는 되게 생소한 음식이 다른 곳에서는 많이 먹는 거잖아. 장어구이 때깔 봐. 아, 침 나와, 침 나와. 오전 내내 걸어 다녔거든요. 너무 맛있어. 이거 밑반찬으로 나온 건데 이건 뭐야? 이게 뭐지? 음, 맛있어. 이거 소리 들리나? 왜 이렇게 꼬독꼬독해? 버섯인가? 기력 보충 제대로 했다. 호숫가에 이렇게 나무들이 있는데 지금 단풍 시즌이어서 너무 이뻐.
얼굴 색이 다 달라. 그리고 배도 뭐가 하나씩 다 있어. 제이의 자아들인가? 세세생생? 지금 생은 아닌 거잖아? 어, 공양미. 이거 심청전에서밖에 못 들어본 건데.
지구 한 바퀴 돌아 매일 다른 곳에 있어. 여행길에 배워가 신나는 모험 펼쳐. 바람 타고 날아가 바다 산도 넘어서 희망 가득한 가슴에 새로운 세상 펼쳐져. 현장채현학습 우리의 모험 계속돼.